지방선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경북교육감 선거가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반면 단 한 명의 예비 후보조차 없는 대구교육감 선거는 잠잠한 상태입니다. 김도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이 예비후보 등록을 하며 재선 도전을 본격화했습니다. 임 후보는 재선에 성공하면 흔들림 없는 정책 추진으로 온전한 교육 회복을 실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약속을 대부분 지켰습니다. 경상북도 공약 이행평가단 주관 평가에서 지난해 말 기준으로 공약 99.6%를 이행했습니다.
교육부 공무원 출신 임준희 예비후보는 다양한 경험을 가진 정책 전문가임을 강조하고 있고,
저는 정책 전문가입니다. 다른 후보와 다르게 큰 교육 정책을 많이 했기 때문에 교육 정책 전문가라서 다른 후보와 차별화되는 큰 정책이 많습니다.
교사와 교육청 장학관 등을 두루 거친 마숙자 후보도 인성교육 중심의 핵심 비전 알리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의 품성 교육의 수도를 만들고 싶습니다. 인성교육진흥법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바른 인성, 바른 체험을 통해서.
현재 임준희, 마숙자 두 후보가 단일화 논의를 이어가는 가운데 세 후보 모두 정치적 성향은 크게 다르지 않아 세밀한 밀착형 공약이 당락을 가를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대구교육감 선거는 너무도 조용한 상황. 현재 대구교육감을 노리는 예비후보가 단 한 명도 없어 강은희 현 교육감의 무투표 당선 전망까지 나오는 가운데 후보 등록 시점인 다음 달 13일까지 새 인물이 등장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도훈입니다.